오늘의 주제인 마스크 안에 발랐을 때 가장 favorite한 립스틱 세 가지를 준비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 그러면 그 제품을 들어주세요. 자, 네 분의 아티스트에게 의견을 적극적으로 받아봤는데요. 이 중에서 과연 어떤 제품이 다수의 픽을 받았는지 한번. 1. 아이엠미미, 2. 베네피트, 3. 페리페라. 정말 40대스러운 답변입니다. 입생로랑 1등. 이분은 분명히 나스를 가져왔었는데 1등으로 다시 아, 저게 더 비싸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분은 입생로랑이 1번, 2번이 나스, 3번이 차차틴트. 1번이 페리페라, 2번 나스, 입생로랑, 입생로랑 2번이 맥, 3번이 드레스킨도 좋지만. 자, 그래서 두 표 이상 받은 거 한 표까지는 그냥 철저하게 무시를 하고요. 페리페라 1번 페리페라, 2번 나스, 3번 입생로랑입니다. 컬러에 대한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텍스처라든지 질감, 밀착력 이 정도만 보는 걸로 해서 저도 선택을 한번 해볼 텐데요. 페리페라. 오, 생각보다 잘 발린다, 나스도. 입생로랑, 페리페라, 나스, 입생로랑입니다. 저는 사실 발랐을 때의 느낌으로는 제일 좋았던 거는 바르면서 느낌은 입생로랑이 제일 좋았고요. 많은 분들의 립스틱에 제가 발라본 사람으로서 제 머릿속엔 있지만 또 제 손등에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텍스처를 보여드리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해볼게요. 어, 뭐야? 벌써 촉촉해졌어. 벌써 흡수가 다 됐습니다. 2번 이 정도, 3번 이 정도. 사실 이 컨텐츠가 아니고 그냥 호불호에 관련된 얘기였다면 입생에서 조금 더 많은 점수를 줄 수 있었겠지만 마스크 안에 바르기 가장 좋은 제품으로 이 중에서 선택을 한다면 저는 두 개 중에 하나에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죠. 왜냐면 어쨌든 마스크 안에서 오랜 시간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컬러라든지 발색력 이걸 다 떠나서 유지력이 오늘 보는 첫 번째 포인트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유지력을 갖고 있는지 시간이 좀 경과한 후에 티슈로 한번 덮어서 묻어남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10분 정도 경과를 됐기 때문에 걱정되는 그 번짐에 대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덮고 꽉 누르는 거예요. 번져라, 번져라. 자, 짜잔, 짜잔.
잠깐만, 얘 근데 왜 얘가 더 번지지? 의외다. 이거 뭐지? 가운데 나스만 안 번졌어. 정말 내가 눈을 의심할 정도로 페리페라는 어떻게 번졌냐면 스카치 테이프를 붙였다가 뗀 것처럼 번졌어요. 되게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번지네. 마치 컬러를 붙였다 뗀 것 같아요. 정말 생각보다 나스가 번지지 않았습니다. 아닌데? 내 머릿속하고 너무 다른 결과물인데요? 다시. 대박! 나스는 절대 번지지 않고 또 다시 눌러서 뗐는데 페리페라만 묻어났어요. 다가 아니었네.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요. 이게 발릴 때의 발림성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가는지 뭐 되도 않는 키스할 때까지 간다라는 그런 농담을 한 그 나스가
저는 뽀뽀하기 전까지.
그러면 평생 가시겠네, 본인한테는. <laughs> 본인 평생 쓸 수 있네. 한번 바르면 평생. 발림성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발렸을 때 얘는 쨍하게 딱 발리고 펴지질 않는 매트함을 가지고 있는데, 나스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난 다음에 싹 스머지 해봤을 때 부드러움과 좀 크리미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히려 번지지 않았다. 다소 충격적이면서 나스의 내공을 느낄 수 있는, 이번 주에는요, 여러분들에게 마스크 안에 숨어 있지만 우리 얼굴을 빛나게 만들어주는 립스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스크 밖에서 더욱 빛나고 있는 아이 메이크업, 아이 팔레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이게 엄청 다 많은 걸 써보고 너무 좋은 게, 개인적인 취향은 이거네요. Nope. 저희 선생님들 중에서 이분이 너무 재미있다, 이분에는 꼭 출연을 계속해서 제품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분은 출연을 약속드리고, 표를 너무 못 받으시는 분은 과감하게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예뻐진다, 쉬운 남자 방훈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됐지?